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카리나 잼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박정일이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온라인 강의를 저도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laughs> 처음 하다 보니까, 온라인 강의라는 거를 처음 하다 보니까 좀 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미숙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부터 초급부터 해서 한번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좀 말주변이 없더라도 좀 많이 이해를 바랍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연습하는 연습 공간이기도 하고, 또 수업도 하는 제 연습실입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예. 일단은 오카리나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일 처음에 배우는 게 뭐죠? 운지, 또 tonguing, 두 가지죠. 그러면은 먼저 tonguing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tonguing은 쉽게 오카리나 책이라든가 이런 데 보시면은 single tonguing, double tonguing, triple tonguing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일단 double tonguing이나 triple tonguing 같은 경우는 주로 빠른 곡에서 많이 쓰이죠. 빠른 곡에서 많이 쓰지만은 거의 일반적으로는 그 싱글로, 단일 음으로 해서 단일 단어로 해서 이렇게 tonguing 하는 경우가 거의 일반적입니다. 네. 일단 책을 보면은 항상 two, two 뭐 이렇게 나와 있죠. tonguing이. Two, two. 그렇게 하시면 되겠지만은 계속 오카리나 할수록 계속 two, two 하고 있으면은 좀 잘 안 늘어요. Two, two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는 단어를 바꾸셔야 됩니다. 트, 트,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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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꾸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오시면은 tonguing 단어를 트를 쓰라고 많이 얘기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관악기 중에 tonguing을 하는 악기 중에서 입을 모아서 two, two 하는 악기는 사실 좀 별로 없어요. 거의 드드드드, 트, 트, 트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플룻이라든가 리코더라든가 팬플룻이라든가, 물론 악기가 이렇게 불화돼서 이렇게 드드드드 하겠지만은 오카리나도 트트, 우 발음보다는 으 발음으로 주로 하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부드럽게 연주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초급 과정 수업할 때는 거의 트트, 그 다음에 좀 내가 tonguing이 좀 잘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드드드드 이렇게 바꾸시는 게 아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그럼 한번 오카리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지는 이렇게 돼요. 요거 다 막으면 이제 도죠. 예, 요 작은 구멍 말고 도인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운지를 잘 못 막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운지가 잘 안 막히다 보니까 더 막으려고 막 이렇게 힘을 주게 돼요. 막 이렇게 힘을 주면 손가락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막 도장 찍히듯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도장 찍히듯이. 예. 그렇게 보시면은 나중에는 여기 손가락도 아파요. 예, 아프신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손가락의 힘은 이게 빼셔야 돼요. 빼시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잡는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게 안 막히다 보니까 이게 꽉 주게 되죠. 이렇게 꽉. 그럼 나중에는 손가락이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도장이 찍혀 있죠? <laughs> 이게 도장이 찍혀 있으면 이게 나중에는 이게 몇 번 불다 보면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여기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힘을 꽉 주기 때문에 이렇게 아픈 분들이 많아요. 힘을 꽉 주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잡는다고 생각하세요. 예. 가볍게 잡고 tonguing도 가볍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트, 트, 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이렇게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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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것도 힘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힘이, 우리가 악기를 불 때 힘이 들어갈 부분은 딱 한 군데입니다. 어디냐? 배예요, 배. 배 이외에는 다른 데는 그냥 힘을 빼고 이렇게 릴렉스하고 하시는 게 아마 소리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그럼 한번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어떻게 되죠? 운지가 도, 레, 미, 파, 솔. 여기까지 솔이죠? 네. 자, 해보겠습니다. tonguing 단어는 트로 하겠습니다. 트. 자, 트로 했는데 주의하실 점은 하나예요. tonguing 하실 때 트, 트, 트 이렇게 돼야 되는데 대부분 보면 이렇게 잘 안 됩니다. 초급 하시는 분들은 트, 트, 트 중간에 으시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음이 다 잘리겠죠. 제가 만약에 작은 별이라는 곡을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네, 음이 다 잘리죠. 이렇게 잘리지 않고 부드럽게 가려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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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예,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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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부드럽게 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드럽게. 너무 세게 불려고 하지도 마시고. 근데 tonguing이 좀 잘 되시는 분들은 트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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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부드럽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tonguing이 간혹가다 tonguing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트, 트 이렇게 말로는 되는데 악기만 물었다 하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악기만 물면은 <laughs> 이런 분들도 꽤 있습니다. 예. 아주 대부분 그렇지 않지만 극히 몇 분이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투, 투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하는 연습을 먼저 하시고, 점차 나아지면은 이제 드, 드 이렇게 바꾸시는 쪽으로, 예, 그렇게 가시면은 좀 더 이제 수월하실 것 같아요. 예. 또 하나 주의하실 분들은 이런 분들 주의하셔야 돼요. 자, 예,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이냐면, 자, 내가 그냥 호흡을 그냥 적당히 마셔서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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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하면 되는데, 호흡을 많이 마시고 드, 드, 드 이렇게 호흡을 미는 겁니다. 앞으로. 그 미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호흡을 밀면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하면 좋은 소리가 나오지도 않고 이 악기가 가지고 있는 그 소리를 초과한 경우죠. 그냥 호흡도 이렇게 많이 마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조금만 마시고, 자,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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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저희가 노래를 할 때 그거를 그대로 여기다 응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래를 부를 때 어떻게 해요? 도, 도, 솔, 솔, 라, 라, 솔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악기도 똑같습니다. 자, 네, 이런 식으로 똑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내가 오카리나를 부를 때 어디에 중점을 두느냐? 노래를 부를 때 중점을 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반짝 반짝 작은 별 이렇게 하는데 노래를 이렇게 부르진 않죠. 도, 도, 솔, 솔 이렇게 부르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도, 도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은 소리가 이렇게 나와요. 소리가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도, 도, 솔, 솔, 라, 라 이렇게 부르면은 예, 이렇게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아, 요렇게 노래를 하는구나라는 거를 인지를 하셔서 그걸 그대로 이렇게 악기에다 적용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악기를 불 때 두, 두, 예, 이렇게 부르시면은 안 돼요. 또 그렇게 부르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악기를 조금만 부니까 아유 어지럽다, 어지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는 호흡을 내가 밀기 때문에 그럽니다. 후, 후 이렇게 밀기 때문에 그럽니다. 밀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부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부시면 됩니다. 내가 앞으로 몸이 나가면은 호흡을 민다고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앞으로. 자, 그렇죠? 호흡을 내가 밀고 있죠? 밀지 마시고 오히려 드드드 네, 이렇게 그냥 가볍게 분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예. 너무 이렇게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면 소리도, 예, 그렇게 좀 이렇게 과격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몸에 힘 빼시고, 예, 그냥 손가락도 힘 빼시고 그냥 가볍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오카리나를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출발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손가락 꽉 잡고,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힘들어요. 나중에 손가락도 아프고 뭐 소리는 소리대로 안 좋아지고. 예. 자, 그러면은 이제 텍스트를 하나 제가 골라보겠습니다. 예. 자, 작은 별을 했으니까 작은 별을 한번 해볼게요. 네. 도, 자, 노래 부르실 때 도, 도, 솔, 솔, 라, 라, 솔 이렇게 부드럽게 분다고 생각하세요. 도, 도, 솔 이렇게 부시면 안 돼요. 예, 아시죠? 예. 도, 도, 솔, 솔. 네. 제가 한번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 줄만 해볼게요. 예. 이렇게 가볍게 부드럽게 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tonguing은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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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근데 tonguing이 나는 tonguing이 잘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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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드드드, 예, 이렇게. 예. 그러면은 드드드드로 하면은 조금 더 부드럽게 날 수가 있겠죠, 소리가. 네. 그렇게 거기서부터 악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출발하시는 거예요. 자, 부드럽게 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 tonguing만 트 아니면은 드, 예. 이렇게 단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작은 별을 끝까지 한번 반주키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부드럽게 부는 쪽으로 해볼게요. 드드드드를 사용해서 드드드드. 네, 이렇게 불면은 되겠죠? 예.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좀 좋게 이렇게 소리는 나진 않아요. 나진 않는데 그래도 내가 좀 tonguing과 내가 노래를 한다. 그러니까 노래를 부를 때 그거를 내가 같이 응용을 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시작하시면은 오카리나 시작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처음부터 노래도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좀 오카리나가 좀 재미없죠. 노래 좀 연주 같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근데 처음부터 뭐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천재가 아닌 이상은 오카리나도 어느 정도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세 달 지나면은 오카리나가, 예, 눈에 띄게 발전을 하게 돼요. 초보자분들은 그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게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이 지날수록 이게 눈에 띄게 이렇게 발전하는 게 이게 보여요. 예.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예, 드드 노래를 부를 때 내가 오카리나를 똑같이 응용한다. 이거 잊지 마시고 그렇게 시작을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수업에는, 예, tonguing을, 예, 좀 더, 예, 여러 가지 tonguing에 대해서 한번 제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